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이십 장 찬양하겠습니다. 이십 장입니다. 큰 영광 중에 계신 주 나 찬송합니다. 영원히 계신 주 이름 나 찬송합니다. 한없이 크신 능력을 나 찬송합니다. 참되고 미쁜 그 언약 나 찬송합니다. 온 천지 창조하시던 그 말씀 힘입어 영혼이 변치 않는 줄만 믿사옵니다. 온유하신 충성 날 불러주시고 그 품에 품어주시니 나 찬송합니다. 아멘. 이어서 이십팔 장 찬양하겠습니다. 이십팔 장입니다. 복의 근원 강림하사 찬송하게 하소서. 한량없이 자비하심 측량할 길 없도다. 천사들의 찬송가를 내게 가르치소서. 구속하신 그 사랑을 항상 찬송합니다. 주의 크신 도움받아 이때까지 왔으니 이와 같이 천국에도 이르기를 바라네. 하나님의 품을 떠나 죄에 빠진 우리를 예수 구원하시려고 보혈 흘려 주셨네. 주의 귀한 은혜 받고 일생 빚진 자 되네. 주의 은혜 사슬 되사 나를 주께 매소서. 우리 마음은 연약하여 범죄하기 쉬우니 하나님이 천국인을 치소서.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무엘상 이 장 일 절부터 십 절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이 장 일 절부터 십 절 함께 교독하시겠습니다.
제가 먼저 일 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한나가 기도하여 이르되 내 마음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내 뿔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높아졌으며 내 입이 내 원수들을 향하여 크게 열렸으니 이는 내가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기뻐함이니이다.
여호와와 같이 거룩하신 이가 없으시니 이는 주 밖에 다른 이가 없고 우리 하나님 같은 반석도 없으심이니이다.
심히 교만한 말을 다시 하지 말 것이며 오만한 말을 너희 입에서 내지 말지어다. 여호와는 지식의 하나님이시라 행동을 달아보시느니라.
용사의 활을 꺾으시고 넘어진 자는 힘으로 일으키리도다.
풍족하던 자들은 양식을 위하여 품을 팔고 주리던 자들은 다시 주리지 아니하도다. 전에 임신하지 못하던 자는 일곱을 낳았고 많은 자녀를 둔 자는 쇠약하도다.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스올에 때리기도 하시고 거기에서 올리기도 하시는도다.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도다.
가난한 자를 진토에서 일으키시며 빈궁한 자를 구덩이에서 올리사 귀족들과 함께 앉게 하시며 영광의 자리를 차지하게 하시는도다. 땅의 기둥들은 여호와의 것이라. 여호와께서 세계를 그것들 위에 세우셨도다.
그가 그의 거룩한 자들의 발을 지키실 것이요 악인들을 흑암 중에서 잠잠하게 하시리니 힘으로는 이길 사람이 없음이로다. 여호와를 대적하는 자는 산산이 깨어질 것이라. 하늘에서 우레로 그들을 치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땅 끝까지 심판을 내리시고 자기 왕에게 힘을 주시며 자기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의 뿔을 높이시리로다 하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또 이 새벽에 저희들의 단잠을 깨워 주의 전 앞에 나오게 하심니 감사를 드립니다. 아, 부족한 저희들 전능하고 전지하신 아버지 하나님의 능력이 필요합니다. 반석 되신 주님 안에서 흔들리지 않는 인생을 살게 하시고 참 평강과 참 안식을 누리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또 주님의 말씀을 통하여 회복되게 하시고 주의 말씀이 우리의 등불이 되게 하시고 소망 없는 이 세상 속에서 영원한 기쁨이 되시고 영원한 찬양이 되어 주옵소서. 부족한 종의 허물은 감춰주시고 오직 주님의 영광만 나타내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한나가 정해진 대로 사무엘을 서원한 대로 엘리 제사장에게 데리고 와서 하나님의 전에 바쳤습니다. 아들을 바치고 나서 한나가 오늘 일 절부터 십 절까지 이 찬양을 지금 부르고 있습니다. 일 절에 보면 한나가 기도하여 이르되 내 마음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내 뿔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높아졌으며 내 입이 내 원수들을 향하여 크게 열렸으니 이는 내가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기뻐함이니이다. 이렇게 찬양하고 있습니다. 한나의 뿔을 어떻게 보면 다른 사람 앞에서 위신을 살려주신 거죠. 체면을 살려주시고 그동안 자식이 없는 그 삶 가운데 불임의 여성을 하나님께서 임신할 수 있는 여성으로, 출산하고 생명을 낳을 수 있는 여성으로 그 지위를 바꿔주시면서 여성으로서의 그 어떤 슬픔, 그죠? 그런 걸 지금 회복시켜 주시는 그런 하나님을 보게 됩니다. 그 속에서 이 한나가 사무엘을 바치고 이렇게 기뻐하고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어떤 상황입니까? 자기 자식을 바치면서 오히려 기뻐하고 있는 거예요. 희생하고 헌신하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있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이해하지 못하는 기쁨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이해하지 못하는 거죠. 지난 주일날 우리가 또 어, 수많은 분들이 수고를 함께 하셔가지고 야외에서 지금 예, 바베큐 파티를 하지 않았습니까? 예. 바베큐 통을 직접 용접을 해가지고 제작을 하고 고기를 사서 또 그 남선교 회원분들이 그걸 다 자르고, 그 다음에 우리 여전도회에서는 모든 분들이 또 식당에서 밥하고 반찬 만들고 상추 씻고, 예. 모든 사람들이 하나가 돼가지고 어, 야외 예배를 그렇게 드렸습니다. 또 찬양할 수 있는 분들은 또 찬양하면서 그렇게 또 그 자리를 빛내주셨는데, 그러면서 어때요? 섬기면서 수고하면서 희생하면서 기뻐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 성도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세상과는 반대죠. 내가 내 돈으로 헌신하고 내 몸을 쓰고 내 시간을 쓰고 내 재능을 아낌없이 바치면서 기쁜 거예요. 즐거운 거예요. 한나가요, 오랫동안 자식이 없다가 하나님이 자식을 주셨어요. 더군다나 아들이었어요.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세 살경, 예, 세 살 정도 되는 그 아들을 그냥 하나님 전에 그냥 갖다 드려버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찬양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찬양은 어, 믿음으로 하는 거예요. 사실은 믿음이 있기 때문에 아들을 바치는 거고, 믿음이 있기 때문에 헌신하는 것이고, 믿음이 있기 때문에 바치면서 기뻐하는 것입니다. 바치면서 기뻐하는 것은 세상에 이해할 수 없는 기쁨의 한 종류예요. 그래서요, 우리가 예수님이 하신 말씀 잘 기억해야 돼요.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주는 것이 복되도다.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사랑은 나눠주는 것. 네, 사랑은 나눠주는 것. 우리가 줄 때 내가 받는 것보다 주는 것이 가장 큰 기쁨이고, 예, 하나님께 우리는 받는 것만 생각하는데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진정으로 기쁨이고 나를 살리는 것입니다. 내가 손해보지 않고 살아야 되겠다. 계속해서 움켜쥐는 인생은요, 그 안에 기쁨을 사라지게 합니다. 그래서 아이고 이거, 이거 내가 이렇게까지 교회에 봉사하면서 해야 되나? 아니 나만 이렇게 해야 되나? 이렇게 이제 어느 순간 내가 내 스스로 하나님 앞에 봉사하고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하나님 앞에 드리고 시간과 물질과 나의 어떤 어, 달란트를 드리고 헌신하는 거에 대해서 내가 인색해지잖아요. 그러면 인색해지는 순간 뭐가 사라지냐면 기쁨이 사라지는 거예요. 기쁨이 사라지는 거예요. 세상적인 방식으로 보면 굉장히 지혜로운 것 같아요. 아이고 너 그렇게까지 안 해도 돼. 네가 네 몸이 그렇게 피곤하게 그렇게 신앙생활하면 얼마나 힘드냐. 쉬어라 쉬어라. 이것도 내려놓고 저것도 내려놓고 이것도 하지 말고 저것도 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뭘 그렇게 많이 내려고 하냐. 그냥 기본만 하고 그냥 다니면 되지 교회는. 너 교회 너무 빠진 것 같다. 어? 교회는 그렇게 빠지면 안 되는 곳이야. 이렇게 믿음 없는 이야기들이 자꾸 들려오는 거예요. 그러면 그 믿음 없는 소리를 자꾸 듣다 보면 인색해지죠. 하나님을 섬기는 것에 인색해져요. 공동체 속에서 내가 봉사하는 데 인색해지고 섬기는 데 인색해져요. 그러면 그렇게 내 걸 아끼고 내 걸 어? 저기 뭐 남겨가지고 더 행복해지고 더 기뻐질 것 같은데 사실은 하나님께서 기쁨을 주시고 행복을 주시는 원리는 그 반대라는 거예요. 네, 그 반대예요. 오히려 하나님께 드릴 때, 그리고 내 시간과 재능을 아낌없이 다른 사람을 위해서 사용할 때, 그것이 나를 더 기쁨 속으로, 더 예, 건강한 삶으로, 진정한 행복한 삶으로 인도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인색하면 안 돼요. 주는 것에 인색하면 안 되고, 베푸는 것에 인색하면 안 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너무나 많은 것을 이미 주셨거든요. 다 보면 각자 달란트가 있습니다. 각자 달란트가 있어요. 똑똑한 사람은 똑똑한 그 재능으로 섬기는 것이고, 그리고 또 그 뭔가 이렇게 잘 만들고 고치는 사람은 그걸로 또 그 은사를 또 쓰임 받는 거예요. 어, 저희 아버님 장례식에 그 매제가, 매제가 그 여동생네가 이제 또 교사 부부니까 수학교사예요. 수학교사. 그래가지고 저는 이제 수학을 잘 못했는데 장례식 처음부터 끝까지요, 이걸 다 얼마나 꼼꼼하게 이렇게 챙겨주는지 제가 굉장히 도움을 많이 받았어요. 아, 이게 수학교사를 둔 매제, <laughs> 매제가 수학교사니까 아, 이런 어, 꼼꼼함으로 이렇게 사람을 보살펴주고 또 이렇게 은혜가 되는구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잘 챙기지 못하는 부분을 누군가가 챙겨주고, 예. 그럴 때, 어, 그 사람 또한 자기의 재능으로 섬기는 것이 기쁨을 어, 갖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는요, 내가 희생하면서 내가 바치면서 기뻐하는 곳이에요. 세상과는 달라요. 세상은 내가 어떻게든 적게 내고 많이 가져가야 돼요. 그쵸? 그죠? 세상 사람들과 관계할 때도 그렇지 않아요? 모든 사람들이 내가 하나를 줬으면 뭐 하나 이상은 받아내야 돼. 내가 저 사람 밥 한 번 샀으면 저 사람이 나한테 차는 사야 된다. 네, 그쵸? 우리는 이렇게 주고받는 어떤 관계 속에서 사회생활을 합니다. 그러나 신앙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내가 마음껏 드리고 근데 오히려 더 기뻐하는 것. 한나처럼 더 오히려 기뻐하고 찬양하는 것, 예, 그것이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왜 이렇게 한나는 자식을 바치면서 기뻐할 수 있었을까요? 왜냐하면 한나는 그 자식을 하나님께 바쳤을 때 내가 싸고 도는 것보다 하나님께서 이 자식에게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실 것이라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그 믿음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 믿음의 그 구체적인 내용이 이제 이 절부터 등장합니다. 이 절에 보니까 여호와 같이 거룩하신 분이 없다. 주밖에 다른 이가 없고 하나님 같은 반석도 없다. 여러분, 반석은 흔들리지 않는 것입니다. 성을 쌓는 기초가 되고 그 다음에 적군이 침입해도 반석 위에 세워진 성은요, 함부로 침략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이 반석은 암석, 그 암석으로 된 그 큰 산이거든요. 그 반석 위에다가 성을 세워야 화살이나 뭐 돌을 던져도 안전한 것이죠. 흔들리지 않는 것, 그죠? 근데 많은 사람들이 반석 대신 하나님 위에다가 기초를 쌓는 것이 아니라 뭐 위에다가 기초를 쌓습니까? 쉽게 사라져버릴 수 있는 돈 위에다가, 물 위에다가, 건강, 우리가 믿고 있는 건강. 저도요, 제가 얼마나, 저도요, 꽤 힘이 센 사람입니다. 근데요, 요즘에 제가 느끼는 거는, 아, 이제 그 힘이 지금 약해져 가고 있더라고요. 옛날에는 막, 예? 팔십 킬로그램 쌀 한 가마니도 거뜬했는데, 이제는 이십 킬로그램 들, 들 때도 아이고 이렇게 무거워, 이런 식으로, 예, 약해지고 있는 거예요. 사람 몸이. 건강 자신할 수 없는 거죠. 그죠? 한순간에 주님 데려가시면 끝나는 게 건강 아닙니까? 우리가 가지고 있는 돈, 그거요, 내가 아무리 그걸 의지한다고 해도 자식이 사고 한번 치고 <laughs> 예? 사바다가 말아먹고 다 사라지는 거예요. 예. 그쵸? 예. 내가 의지하는 모든 것 하나님이 지켜주시지 않으면 흔들리는 것들입니다. 사라지는 것들입니다. 남편을 의지하십니까? 예. 남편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자식을 의지하십니까? 노년에 자식 의지해서, 아, 자식이 있으니까 괜찮아, 그런 사람들이 이제 나중에 큰일 난다고 하더라고요. 예. 자식도 의지할 게 못 돼요. 저도 그래서 일찌감치 우리 자식들에 대한 마음을 접었습니다. 지금 니네나 잘 살아라. 어, 니네나 잘 살아라. 우리는 하나님이 지켜주신다. 이런 마음으로 지금 자식을 다 포기했어요. 예, 마음이 좀 편하더라고요. 근데 그래서 우리가 의지할 대상은 반석 대신 하나님이시다. 그분은 흔들리지 않는 분이에요. 그분은 어마어마한 능력을 가지고 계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삼 절에 보면요, 또 이 하나님께서 전지하시다라는 걸 이야기하거든요. 심히 교만한 말을 다시 하지 말 것이며 오만한 말을 너희 입에서 내지 말지어다. 여호와는 지식의 하나님이시라 행동을 달아보시느니라. 교만하고 오만한 말을 하지 말아라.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속마음을 이미 알고 계신다. 모든 자의 속마음을 알고 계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예, 오만하거나 교만하지 말아라. 아, 내가 뭔가 된 것처럼, 내가 뭔가 알고 있는 것처럼, 내가 가장 힘센 자처럼 착각하며 살지 말아라. 하나님께서는 마음속 동기까지 살펴보시는 전지하신 하나님이시다. 그 하나님께서는 예, 모든 것을 알고 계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 앞에 우리가 겸손해야 해야 된다는 것이죠. 네. 그리고 이 오만하고 교만하지 말아야 되는 것이 이제 또 사 절부터 우리 팔 절까지 보면요, 그 하나님께서 인생을 주관하고 계시기 때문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 절에 보니까 용사의 활은 꺾어버리셔요. 그리고 오 절에 보니까 풍족하던 자들은 양식을 위해서 이제 노동을 해야 돼요. 품을 팔아야 돼요. 근데 주리던 자들은 주리지 않게 되고, 임신하지 못하던 한나와 같은 자가 일곱을 낳게 되고, 많은 자녀를 둔 자는 자녀를 의지했는데 그 자녀들이 다 사고 쳐가지고 의지할 대상이 안 되게 하시고, 육 절에 보니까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고 살리기도 하시고, 어떤 사람은 스올에 내리기도 하시고 거기에서 끌어올리기도 하시고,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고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고, 가난한 자를 진토더미에서 올리시기도 하시고, 그래서 귀족들과 함께 앉게 하시기도 하지만, 네, 부한 자들은 낮추시는 분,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인생을 주관하고 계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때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겸손할 수밖에 없는 거죠. 네. 그리고 우리가 늘 신앙생활하면서 우리는 이거는 잘 되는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높여주시는 분이시다. 우리를 가난한 상태에서 부자들과 함께 하시는 그런 영광을 얻게 하신다. 이거는 우리가 잘 받아들이는 것 같아요. 그러나 인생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우리가 때로는 받아들이지 않는 게 있습니다. 그것은 내가 원하지 않는 것을 하나님이 주셨을 때. 네. 내가 부자였어요. 근데 그 하나님은 가난하게도 하시는 분이세요. 우리는 은연 중에 어, 내가 주님 잘 믿으면 나는 늘 건강하고 나는 늘 부자로 살 거야. 내 자식들은 속도 안 썩일 거야. 노년에 내, 내게 큰 힘이 될 거야. 이렇게 생각하고 산단 말이죠. 근데 하나님은 어때요? 내 뜻과 반대되게 가난하게도 만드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죠? 네. 문제가 없었는데 문제를 주시기도 하는 거예요. 그렇죠? 나는 이만큼을 원했는데 하나님은 이만큼을 주실 수가 있어요. 나는 이런 삶을 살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하나님께서는 이런 삶의 자리로 인도하실 수가 있어요.
낮추실 때가 있다. 예. 고난의 자리 가운데 나를 낮추실 때가 있는 거죠. 예. 그것 또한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예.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예. 우리는 그 순간에도 우리는 감사할 수 있어야 돼요. 한나는 지금 사실은 아들을 얻고 그 아들을 하나님께 바치면서 예, 아들 그 얻은 그 기쁨으로 그리고 마음껏 하나님께 헌신한다는 것 자체로 기뻐하고 있지만 우리의 신앙은 그 수준에 멈추면 안 되고 어느 수준까지 나아가야 되느냐. 거름더미 가운데 나를 낮추시는 하나님을 인생 가운데 만날 때, 음, 거름더미 위에서 하나님을 찬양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찬양은 바울과 실라가요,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히잖아요. 예, 선교하다가 복음 전하는 것 때문에 엄청 매맞고 그 만신창이가 돼가지고 지하 토굴에 빛도 들어가지 않는 그 습하고 어, 더러운 곳에 갇혀요. 근데 그 갇힌 곳에서 바울과 실라를, 실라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해요. 그 하나님을 찬양할 때 옥문이 열리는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습니까? 거름더미 위에서, 그 암흑 속에서, 진토 위에서 하나님이 낮추신 그 자리 가운데 원망하지 아니하고 불평하지 아니하고 교만하지 아니하고 오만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 드렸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 찬양의 소리를 믿음으로 받으시고 그 거름더미에서, 진토에서 다시 붙잡아 일으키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모든 권능을 가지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모든 능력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분께서 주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오 장 사십일 절을 보면요, 사도들이 공회에 붙잡혀가지고 매를 맞습니다. 너희들 왜 전하지 말라고 하는 이 예수교를 증거하고 있느냐? 다시는 하지 마라! 매질을 하고 능욕을 받습니다. 근데 사도들이 어, 그렇게 능욕받고 돌아가면서 하는 말이 있어요. 복음을 위하여 능욕받는 자로 합당히 여기심을 인하여 기뻐하였더라. 내가 복음 때문에 이런 능욕받아서 감사합니다. 내가 복음, 복음 때문에 이런 거름더미 위에 앉아있게 되니 감사합니다. 내가 복음으로 인하여 능욕받겠습니다. 복음 때문에 사람들의 비난과 복음 때문에 사람들이 인정하지 못하는 것과 복음 때문에 가난해진 것과 복음 때문에 수치를 당해야 되는 그 순간순간마다 오히려 기뻐하겠습니다. 감사하겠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인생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제가 지금 이 순간 거름더미 위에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암흑 속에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냄새나는 그러한 더러운 자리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 이 모든 것이 주님의 섭리인 줄 믿습니다. 주님께서 낮추셨으니 이제 주님께서 높여 주옵소서. 그 마음으로 오늘 하루도 힘차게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께서 사랑하시고 주께서 인도하여 주셔서 저희들의 인생 가운데 고난과 어려움 속에 빠지게 될지라도 반석 되시는 주님을 의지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주님께 헌신하면서 주님께 드리면서 기뻐하는 믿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다른 사람에게 섬기면서 사랑으로 베풀면서 살게 하시고, 그러한 섬김을 통해서 늘 감사가 우리 입에서 사라지지 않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고, 오만한 말, 교만한 말은 입 밖에도 내지 않게 하여 주시고, 늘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시고, 어떤 순간 어떤 형편에서든지 그 형편 가운데 낮추신 하나님, 그러나 우리를 이제 그 낮아진 그 형편 속에서도 함께 동행하고 계시며 함께 우리를 그 진토에서 다시 일으켜 세워주실 하나님, 그 긍휼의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오며, 지금은 우리를 죄송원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인도하심과 위로하심과 교통하심의 역사가 오직 주님의 영광과 주님의 은혜를 소망하면서 우리가 처한 환경과 여건 속에서 늘 하나님을 찬양하고 마음껏 헌신하고 마음껏 드리면서 오히려 기뻐하는 그러한 귀한 백성으로 살기를 다짐하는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위에, 가정과 일터와 사업장과 자녀들의 앞날 위에, 우리 함열제일교회와 이 나라 이 민족과 또한 우크라이나 땅 가운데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